이 가수는 고등학생 학생 신분으로 당당히 미스트롯의 장장한 아주 쟁쟁한 가수들, 뭐 기성 가수나 아마추어 분들과 함께 경합을 펼쳐서 그 가운데에서도 특히 얼굴을 많이 알리고 두각을 나타낸 그런 가수가 되겠습니다. 이제는 어엿하고 아주 예쁜 숙녀가 되어서 또 전국적으로 종횡무진 많은 활동을 하며 사랑을 받고 있는 예쁘고 깜찍한 그런 가수가 되겠습니다. 노래도 정말 잘하는 가수거든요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. 미스트롯 출신의 가수 장예주 씨의 무대입니다.
간만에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. 모란봉 일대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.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날까지 소식을 물어본다. 한마른 대동강아. 대동강 부별후야 뱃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있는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기다리도 없을 소냐.
지저버린 한마른 대동강. <laughs> 아우, 감사합니다. 네, 먼저 정식으로 제 소개를 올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미스트롯1 고등부에 출연했던 머리부터 발끝까지 흥이 넘치는 흥부자 장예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네, 오늘 이렇게 제11회 큰창원 한마음예술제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서울에서 달려왔는데요. 아니, 사실 제 고향이 창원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또 고향에서 고향 언니 오라버니들 뵐 생각에 행복하게 달려왔어요. 어떻게 앞에서부터 신나게 즐기고 계셨어요? 그러면 예주랑 더욱더 신나게 즐겨주셔야 되는데 준비되셨을까요? 네! 좋습니다. 그럼 다음 곡으로 제가 들려드릴 곡은 따끈따끈한 저의 신곡 사랑에 푹 빠졌나봐라는 곡인데요. 어떻게 사랑에 푹 빠졌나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구절이 있어요. 사랑에 푹 빠졌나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지요? 네, 다음 곡 제 신곡 사랑에 푹 빠졌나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인가 봐. 사랑인가 봐. 그럴 줄 몰랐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아마도 사랑인가 봐. 돌아서면 생각이 나고 꼭 보면 심술이 나고 자꾸만 멍을 때리네.
이것이 이것이 사랑 맞죠? 가슴이 뛰는데 사랑 맞죠? 난 이제 어떡하나요? 오지 않는 전화벨만 기다려요. 사랑에 푹 빠졌나 사랑에 푹 빠졌나봐. 사랑인가 봐. 사랑인가 봐. 그럴 줄 몰랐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사랑에 푹 빠졌나 봐. 폭풍 같은 그리움으로 밤을 지샌 날도 많아져 자꾸만 멍을 때리네. 이것이 이것이 사랑 맞죠? 가슴이 뛰는데 사랑 맞죠? 난 이제 어떡하나요? 뜨지 않는 그 문자 애 같아요. 사랑에 푹 빠졌나 봐. 사랑에 푹 빠졌나 봐. 다 같이 앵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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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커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우리 귀여하고 언니 꽃 주는 거예요? 아이고 고마워요. <laughs> 아, 우리 또 우리 애기는 또 마산에서 또 예주 언니 보러 또 와줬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떻게 저의 첫 신곡 사랑에 푹 빠졌나봐 괜찮으셨어요? 네.
감사합니다. 아니, 제가 또 이렇게 창원에서 처음으로 이제 쇼케이스 끝나고 첫 행사에서 제가 처음으로 불러보는 거거든요. 네, 함께 많이 많이 불러주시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곡은 제가 메들리를 할 건데 여기 이쁜 언니 오라버니들 더 가까이서 뵙고 싶어서 내려갈 건데요. 안전수칙 잘 지키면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전에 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중간중간에 사진을 찍어주시는데 저 가만히 있을 때가 조금 더 이쁘니까 지금 찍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더욱더 신나게 다음 곡 메들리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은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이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, 다같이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날 사랑하시다 정말 그러시나요? 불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. 날 사랑하시다 정말 행복해져서 설레이는 어린 가슴에 아픈 줄도 모릅니다. 창원 오라버니, 오라버니 그대에 기대어 볼래요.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소용없어요. 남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정신을 못 차릴 거야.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. 여기 계신 언니 여러분들이 최고다. 그대는 내 사랑, 당신도 내 사랑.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약하지. 원한까요 우리가 원앙이지. 환상에 피한 원앙이지. 잘하나 꿀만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창원이 좋아. 지금 신나신 분들 소리 질러! 사랑을 속에 혼자 지는 다시 홍도야 거야.
최고다. 아내에게 나갈 길 너는 지켜라. 너는 지켜라.